누구나 강릉. 온몸으로 느끼는 강릉 여행. 우리와 함께 떠나볼까요? 여기는 강릉 헌화로입니다.
깨끗한 헌화로의 바다가 보입니다.
삼국유사에 실린 헌화가에서 유래한 도로명으로 수로부인의 전설을 간직하고 있는 헌화로.
해변으로 걸어 들어가는 정인 씨와 선우 씨.
지나가던 한 노인이 절벽에 핀 철쭉꽃을 따서 수로부인에게 바치며 헌화가를 불렀다고 전해지는 곳.
차를 타고 이동하는 정인 씨와 선우 씨. 정인 씨는 창문을 열고 바람을 쐬고 있습니다.
바위를 타고 넘실대는 파도의 향기. 웅장한 기암괴석의 절경. 굴곡진 해안로를 따라 변화무쌍한 풍경이 펼쳐집니다. 즐거웠던 헌화로의 기억을 기억하며 여유로운 해변길을 즐깁니다. 온몸으로 느끼는 바다감촉 강릉여행. 아름다운 해변길을 기억하다.